연말이 되면 괜히 대출이 더 어려워지는 느낌 다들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이건 실제로 은행마다 대출 가능한 한도를 정해놓기 때문인데요. 연말이 다가오면 정해놓은 한도가 거의 다 차서 막히는 게 당연한 거죠. 이 때문에 사실상 십일월부터는 은행 대출이 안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안 그래도 받기 어려웠던 대출이 더 어려워진 연말, 하루 안에 급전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해결책 한 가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은행보다 쉽고 빠르게 급전 해결하는 방법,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생소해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한도 내에서 현금화를 통해 급전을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게다가 이 한도는 본인 명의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든 보유하고 있어요. 이 말은 즉 대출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 무직자, 프리랜서, 기대출자도 승인된다는 거죠. 진행 과정도 간단한데요. 본인 명의의 휴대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하고 이걸 다시 매입업체에 판매하는 과정을 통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이 사용 한도는 개인마다 다르게 설정되어 있을 텐데 이 금액은 통신사 어플 통해 필요한 금액까지 변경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과정 중에 각종 서류, 신용정보를 확인하지 않기 때문에 소요 시간은 짧으면 오 분에서 길면 십 분 안으로 승인부터 입금까지 전부 완료됩니다. 그래서 연말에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소액결제현금화가 대출 대안책으로 훨씬 빠르고 현실적인 겁니다. 그리고 이때 발생하는 수수료가 있는데 이거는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면 최저 수수료로 이용이 가능하고 승인율도 백 퍼센트에 가까워지는데요. 현금화 과정 루트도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백 퍼센트 비대면으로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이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연말이라 대출이 안 돼 걱정이셨던 분들 또는 대출 조건 미달인 분들 더 이상 지체하지 마시고 소액결제현금화로 해결하시는 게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바로 문의할 수 있는 링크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